아, 심심해. 진짜 축 늘어진다.
응? 일부 순멧돼지가 버섯을 떠나지 못해 점차 공생관계를 형성하다 버섯돼지가 됐대.
우와, 우리랑 같네. 나도 널 떠날 수 없거든.
페이몬이 날 떠날 수 없으니까 난 버섯이고 페이몬은...
돼지야! 에? 아이, 너무하잖아. 꼬마야, 어디서 왔니? 아빠는? 뭘 하려고? 아, 그럼 엄마는? 나는 말이야, 누군가가 날 엄마 아빠라고 하는 쪽이 좋아. 하지만 아무렇게나 남을 엄마 아빠로 삼는 건 좀 그렇지 않아? 진짜? 아, 자꾸 날 속이는 것 같아. 이봐, 얘 좀 이상해. 됐어, 안 물을게. 오늘은 같이 사진 안 찍었다고. 마침 잘 왔어. 증명사진부터 찍겠습니다.
센세!
내가